안녕하세요. 남양주 별내면에서 주공아파트를 화장실 리모델링을 하는 과정입니다. 조적 젠다이를 만든다든가 간접등을 설치한다든가, 그 다음에 바닥 방수를 하기 위해서 바닥 타일을 깨내고 다시 방수하는 모습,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거 전에 있는 모습인데요. 청소를 깨끗이 해 놓으셨어요. 사용하던 건데요. 살면서 이제 요 리모델링을 하는 과정입니다. 거울이 큰 게 있고요. 욕조가 있고요. 옛날에 한 20년, 30년 전에는 거의 요러한 정도의 스타일의 전부 다 디자인이 됐던 것 같아요. 세면대고 뭐 이런 것들이. 네, 철거를 이제 하게 됩니다. 천정은 여기에는 이제 나무로 목재로 상을 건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제 포밍 롤이라 그러죠. 롤로 철판을 말아 가지고 한 이런 걸 천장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욕조까지 철거를 지금 깨뜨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벽면에는 이제 타일을 수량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타일을 거울 뒤에는 붙이질 않았어요. 한 군데 같은 게 괜찮은데 이제 양이 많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가격 차이가 좀 나겠죠. 욕조를 철거하는데 이 사진을 찍은 이유는 지금 SMC 욕조가 밑에 하부가 이렇게 시멘트를 놓고 욕조 올려들게 되면은 요 돌기들이 꽉 이렇게 서로 결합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흔들리나든가 이런 게 안 하게. 요 SMC는 요 돌기들이 FRP 같은 거는 만들 수가 없어요. FRP는 이렇게 평면으로 만드는데 요 sheet molding compound라고 시트를 이렇게 몰딩해 놓고 눌러 갖고 만든 요런 것은 요러한 것이 가능합니다. 그래갖고 딱 돌기가 꽉 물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제 영상으로 보는데 이러한 돌기들이 시멘트에서 딱 붙어 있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요걸 이제 철거를 쭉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건 이제 슬라이딩 장 하단에 간접등을 설치하기 위해서 선을 뽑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출입문을 교환하기 위해서 문틀을 철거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고요.
옆에를 하나 자르고 잡아당기고 위에도 내리고 하면 또 반대를 이렇게 앞으로 당기면은 철거가 됩니다. 요거 이제 바닥 타일을 깨기 위한 작업을 시작하고 있고요. 네, 문 철거, 문틀까지 철거가 다 끝났고요. 바닥 타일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오래오래 돼 갖고 물샐 염려가 있으시다 그래 가지고 타일을 방수를 바닥 깨고 해달라 그래 가지고 이제 실질적으로는 물이 안 새고 있다 치면은 이 위에 다른 조건이 아니고 방수가 염려된다 치면은 그대로 해도 방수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방수가 안 새고 있다면은. 왜냐하면은 지금 이 깨고 있는 하부에 지금 바닥이 있는 깨끗하게 청소된 이 하부가 지금 단열 방수층이기 때문에 여기가 안 깨지면은 위에서 다시 지금 덧방으로 타일을 붙인다 그러더라도 누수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아무튼 염려스러우면 깨고 다시 하면 제일 좋겠죠. 지금 요 사진에 있는 모습은 욕조 근처에 시커먼 것들은 구멍을 고마스를 바르기 위해서 물이 흘러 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개소들을 몰탈, 방수액 이렇게 섞어 가지고 메꿔 놓는 작업입니다. 네, 메꿔 놓고 이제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이렇게 고마스를 발라서 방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요 고마스 방수는 수용성인데요. 마르더라도 한 4배까지 이렇게 고무줄처럼 늘어납니다. 그래서 갈라진다든가 혹시 뭐 수축, 이완 이런 데서 흡수를 하기 때문에 방수가 제일 잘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부에 고마스를 전부 다 칠했고요. 구석구석 틈이 없이 칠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전에 먼지를 최대한 깨끗하게 청소하는 게 제일 또 중요하고요. 네, 이제 젠다이를 쌓기 위해서 젠다이에서 이제 하수관하고 물이 들어가는 냉수와 온수가 연결될 수 있도록 앞으로 이렇게 빼냈습니다. 시멘트와 벽돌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세면대가 달릴 위치는 이렇게 한 두세 군데 정도를 나사로 해서 벽에 박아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다음날 단다든가 할 때 덜 굳은 상태에서 무게 있는 세면대를 달게 되면은 요 지금 벽돌로 쌓는 조적하는 이 부분이 앞으로 이렇게 떨어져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사로 시멘트를 부어갖고 일체를 시키면은 그러한 염려가 훨씬 제거가 되겠죠. 네, 젠다이를 거의 다 이제 완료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바닥에 깨고 방수를 했기 때문에 물구배를 다시 주고 있어요. 저쪽에 하수관을 중심으로 해서 어디에다가 물이 있다 하더라도 흘러가는데 어디 멈춘다든가 고이지 않도록 경사가 지는데 100분의 1을 주고 있습니다. 100분의 1은 1m에 앞에 1cm가 들리는 상태. 너무 많이 들려도 이 바닥이 미끄러워진다든가 경사가 많으면은 미끄러져 갖고 넘어진다든가 이렇게 하는데 100분의 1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몰탈로 경사를 100분의 1로 주고 위에 방수액과 물을 섞은 이런 방수액을 만들어서 이제 뿌려줘서 시멘트를 이제 굳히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네, 뿌려놓고 어느 정도의 이제 그 돌기라든가 물을 뿌리면서 흐트러졌던 것을 이제 다듬고 있습니다. 지금 요걸 마지막으로 이렇게 잘 깨끗하게 해 놓으면은 타일을 붙일 때 아주 좋습니다. 특히나 구석에 돌기가 있으면은 타일을 붙일 때 위로 뜨거든요. 그런 걸 또 긁어내고 힘든데 이게 물렁거릴 때 그런 걸 정리하면은 타일 작업이 쉽습니다. 정리정돈을 다 했고요. 욕조 자리도 욕조를 다시 앉힐 텐데 약간 넓게 이 높이를 조정해 갖고 지금 만들어 놨어요. 이 전후는 하수관이 있는 벽으로부터 한 250mm, 그 다음에 1200 정도까지 요 발판이 돼야 되고, 이 좌우는 한 400 정도인데 750 정도 되거든요. 벽으로부터 350mm를 기준으로 좌우로 한 200 정도의 요 받침틀이 있으면은 욕조를 앉힐 때 제일 좋습니다. 문틀도 교환을 했고요. 벽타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벽타일을 작업을 하고 욕조를 앉혔고요. 욕조를 앉히고 요 지금 동그란 통은 요 타일 본드거든요. 타일 본드가 한 20kg가 조금 넘어요. 근데 요거를 이제 위에 올려놔서 자중에 의해서 요 욕조가 하부에 시멘트가 있는 데하고 꽉 이렇게 안착이 돼 갖고 굳을 수 있도록, 요게 이제 시트가 이제 가볍거든요. SMC 그 욕조가. 그래서 꽉 눌러줄 수 있도록 얹어 놓은 겁니다. 무게를 주기 위해서. 일단 물을 받아도 관계는 없고요.
요거는 지금 돔천장의 자재인데 요즘 이제 좀 사용이 많이 늘어나는 추세인데, 지금 환풍기가 제습도 되고 뭐 온풍도 나오고, 그다음에 그냥 온풍과 이제 그 냉각은 안 된 건데 바람이 나와 가지고 샤워라든가 후에 열을 관리하기가 좋은 이런 환풍기가 있어요. 요거를 장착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당된 제품이 들어갈 수 있도록 뚫어주고요. 제품은 이제 이러한 모습인데 요걸 장착을 하는 모습입니다. 뒤에 나무를 대고 튼튼하게 고정을 합니다. 이게 무게도 있고 팬이 돌고 진동도 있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조금 강하게 장착을 해야 됩니다. SMC가 이게 힘을 많이 주게 되면 뚝 꺾어질 수가 있거든요. 장착이 다 된 모습이고, 천장에 갖다가 이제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최종 조립은 아직 안 됐고요. 바닥 타일 작업을 하고 있네요. 바닥 타일에다가 이제 그 압착 시멘트라고 요거를 꼭 풀고 이렇게 갈갈이 흙손, 흔히 그냥 갈갈이라고 하는데 요걸로 골을 만들면서 펼쳐주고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타일을 하나하나 수평이라든가 단차라든가 보면서 얹어가지고 이제 부착을 합니다. 네, 다 바닥 타일이 장착이 됐고요. 네, 벽 타일과 지금 벽과 천장에 간접등이 설치됐고 돔 천장이 지금 완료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벽과 바닥 타일이 다 완료가 된 상태예요. 아직 그 줄눈은 아직 안 들어갔고요. 이제 여기 요 사진은 특별하게 다른 것들은 요 부분이 이제 그 도기화돼서 바닥까지 돼 있는데, 여기는 특별하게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국내산이라고 하는 D사의 제품입니다. 가격이 일반적으로 하는 것보다 한 3배 정도 비싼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 있는 변기에 앉혔던 것을 제거했다가 다시 비데를 앉힌 모습입니다. 거의 완료가 된 상태의 화장실입니다. 슬라이딩장 하단에는 백색으로, 벽 코너에는 지금 전구색으로 간접등을 만들었어요. 문짝도 교환이 되고 기존에 있던 버튼 스위치라든가 비데 스위치요, 이런 걸 달고 지금 완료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욕조도 설치하고 수건걸이, 유리 파티션 이렇게 해갖고 완성이 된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